요한복음 신약성경 백칠십이 페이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한 절 말씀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예, 오늘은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 일터 예배로 하나님 앞에 또 예배를 드립니다. 아, 여러분 설악산 좋아하시나요? <laughs> 네, 저는 설악산 참 좋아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산이 설악산인 것 같아요. 어, 산이 멋지고 아름다워서이기도 하지만 한 십 년 전에 설악산 겨울에 산행을 올라갔다가 엄청 고생한 적이 있어서 그때 이후로 좀 특별히 더 이렇게 설악산과 애증관계가 된 게 아닌가. 올라갈 때는 괜찮습니다. 근데 내려올 때 아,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겨울 산행을 했는데, 근데 어, 겨울에 올라가는 설악산도 멋지지만 여름에 또 보는 산도 정말 멋집니다. 내륙 쪽에서 설악산을 바라보는 모습과 바다 쪽에서 설악산을 바라보는 모습이 완전 다르죠. 그래서 이 같은 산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 다른데요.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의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죠. 우리가 이제 로마서를 거의 다 강해를 끝내고 있는데 거기에 특별히 하나님의 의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바울과 또 야고보가 하나님의 구원이나 의에 대한 관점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보게 됩니다. 이를테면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인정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원을 받는 것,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바울이 분명히 주장을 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열심히 성경을 읽죠. 로마서를 지나서 야고보서를 딱 가게 됩니다. 야고보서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마치 이 바울이 고백했던 이 고백을 반박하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히 되었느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아갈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로마서에서는 믿음은 구원은 의롭다함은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했는데 또 읽다 보니까 야고보서에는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이게 뭐지? 충돌 일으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 여기에서부터 어, 이제 이단으로 나눠지기도 합니다. 이 구절, 로마서 바울의 고백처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제 구원파, 구원파로 가게 되고요. 또 야고보처럼 아니다, 행함이 따라가야 된다, 그래야지 구원을 받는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제 행위 구원론으로 가게 되죠. 양극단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요. 이 둘 사이에서 명확하게 정리되지 않은 채 두리뭉실한 신앙관을 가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닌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말해드릴게요. 정리가 필요하죠. 어, 바울도 또 야고보도 같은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같은 산을, 제가 얘기한 것처럼 설악산을 바라보는데 방향이 다른 겁니다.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거죠. 같은 산이라도 다른 방향에서 보면 모습이 다르듯이 바울은 올라가는 길을 바라본다면 야고보는 내려오는 길을 바라본 것입니다. 바울은 구원받는 조건을 말하는 것이고 야고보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두 사람의 주장은 같은 의미, 다른 표현입니다. 동전의 양면을 설명하면 동전의 양면이 믿음과 행함으로 있는 것이 아니고 믿음과 순종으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구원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원은 믿음이냐 행함이냐 이게 아니고 구원이라는 것은 양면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조건적인 모습, 조건적인 내용이 아니라 모습적인 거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는 것은 믿음으로 받는 것이고 또 동시에 행함과 순종이 따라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이십사, 이십오 절을 보면 그 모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항상 복을 누리게 하려 하심이라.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행함으로 말미암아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로움을 받는 것 한 면이 있고 또 바울의 고백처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한 면. 그래서 동전이 같은 의미다라는 것을, 그러나 다른 관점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믿음은 이제 어떻게 증명할 수가 있을까요? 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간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하냐? 예수님께서 포도원에 간 형제의 이야기를 하시죠. 그러면서 포도원에 일하러 가라고 주인 아버지가 이야기를 할 때에 그 둘째 아들은 어, 가지 않겠다고 하다가 마음을 바꿔서 갑니다. 그러나 첫째 아들은 간다라고 얘기해놓고 가지 않죠. 그러면서 이 둘 중에 누가 순종한 아들이냐라고 했을 때 바로 가지 않겠다고 했다가 간다고 했던 둘째 아들이 바로 순종했던 아들이, 아들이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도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나의 계명을 지킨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행함이냐 믿음이냐 이렇게 질문하고 고민하지 말고 정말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어떨까라고 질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말씀처럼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의 삶의 순종과 행함이 따라오는 것, 그렇게 정리가 되면 우리의 삶은 아주 간단하게 삶으로 연계, 연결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이 사랑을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행함을 따라, 순종을 따라 우리의 사랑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할게요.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서 행함이냐 또 믿음이냐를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지 오늘 질문 앞에 우리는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오늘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주님 오늘도 우리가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명령과 계명을 즐겨 순종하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며 이웃을 사랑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구원과 또 의로움이 하나님 어떤 조건이나 아버지 어떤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주님의 구원과 사랑을 얻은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버지와 사랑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귀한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애 가운데 주의 행하심을 아버지 오늘도 묵상하며 우리에게 보이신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따라 오늘도 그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배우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주의 말씀을 즐거이 순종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주님을 기쁘게 섬기며 이웃을 사랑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시고 바른 뜻 바른 길을 걷는 귀하고 복된 이 하루가 되도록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법을 날마다 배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의 명령과 계명을 즐거이 순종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쁘시게 섬기며 이웃을 사랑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시고 바른 뜻, 바른 길을 걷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오늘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에 순종하며 기쁨으로 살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사랑 플러스 가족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